이천이십 년 구월 이십육일 토요일, 오늘 새벽 본문 말씀은 고린도후서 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과 형제 디모데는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와 또 온 아가야에 있는 모든 성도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찬송하리로다. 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시요 자비의 아버지시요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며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 그리스도의 고난이 우리에게 넘친 것 같이 우리가 받는 위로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넘치는도다. 우리가 환난 당하는 것도 너희가 위로와 구원을 받게 하려는 것이요 우리가 위로를 받는 것도 너희가 위로를 받게 하려는 것이니 이 위로가 너희 속에 역사하여 우리가 받는 것 같은 고난을 너희도 견디게 하느니라. 너희를 위한 우리의 소망이 견고함은 너희가 고난에 참여하는 자가 된 것 같이 위로에도 그러할 줄을 앎이라. 형제들아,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힘에 겹도록 심한 고난을 당하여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우리는 우리 자신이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으니 이는 우리로 자기를 의지하지 말고 오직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시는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심이라. 그가 이, 이같이 큰 사망에서 우리를 건지셨고 또 건지실 것이며 이후에도 건지시기를 그에게 바라노라. 너희도 우리를 위하여 간구함으로 도우라. 이는 우리가 많은 사람의 기도로 얻은 은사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우리를 위하여 감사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네, 좋은 아침입니다. 아, 오늘도 또 새날 하나님께서 주신 이 생명과 호흡을 가지고 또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먹든지 마시든지 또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아, 위로받는 위로자입니다.
헨리 나우웬이 쓴 상처 입은 치유자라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 어, 책 제목이 조금 아리송하죠. 상처 입은 치유자. 이렇게 치유자인데 상처를 입은 거예요. 그 책의 묘사는 뭐냐면 본인이 붕대를 감고 있는 본인이 부상을 입은 사람이에요. 그런데 본인이 붕대를 감고 부상을 입었으면서도 또 다른 사람을 돌보는 거죠. 그때 치유가 일어난다는 겁니다. 어, 제가 작년에 하와이를 갔었는데요. 이 하와이는 백 개가 넘는 섬이 있습니다. 그 하와이의 그 여러 섬 중앙에 몰로카이라고 하는 섬이 있어요. 이 섬이 중요한 이유는 그 섬에 한센병자들이 살고 있습니다. 어, 누가 거기를 가겠어요? 누가 거기를 가고 싶겠어요? 벨기에 출신의 다미안 선, 신부님이 계십니다. 이분이 이제 자원해서 이 하와이의 이 한센병자들이 살고 있다는 이 몰로카이로 간 것입니다. 가서 이제 본인이 이 목수라고 하는 재능이 있어요. 집도 지어주고 뭐 필요한 거 막 운전도 해주고 또 아프다 그러면 고름도 짜주고. 그런데 이 다미안 신부님이 이 한센병자랑 한 해, 두 해 같이 지내는데 한센병자들이 가끔씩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신부님은 저희 마음 모르실 거라고. 아, 다미안 신부님은 그런 얘기 들을 때마다 이렇게 뭔가 이렇게 벽이 딱 생기는 것 같은. 본인은 건강하고 이분들은 아픈데 도와주고 싶은데 이분들이 아, 자기, 자기들이 지금 어떤 절망을 경험하는지 신부님은 모를 겁니다. 뭐 이런 얘기 할 때마다 이렇게 마음이 아, 안 좋은 거죠. 그래서 다미안 신부님이 기도했대요. 하나님, 저 나병 환자가 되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했대요. 하나님이 그 기도에 응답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다미안 신부님은 한센병자가 되었고요. 여전히 그 섬을 떠나지 않고 그곳에 있는 많은 한센병자들과 함께 이제 지내시게 되는 건데, 그 전에 건강했던 다미안 신부님이 아니라 이제는 자기들과 똑같은 한센병을 걸, 한센병을 가지고 있는 사제가 자기들과 같이 있는데 훨씬 더 많은 한센병자들이 회심하고 치유를 입는 역사가 일어났더라는 겁니다. 상처 입은 치유자란 바로 그런 겁니다. 상처가 하나도 없는 치유자는 치유자가 될 수가 없어요. 그런데 본인이 너무 아픈 거죠. 눈물이 있는 거죠. 멍자국이 있는 것이죠. 어딘가 할퀸 생채기가 난 상처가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도 누군가를 위로하는. 근데 거기에 치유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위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바울이 고린도후서 쓰거든요. 바울은 전에 이 고린도 교회에 편지를 썼어요. 그게 이제 고린도 전서죠. 근데 이번에는 후서입니다. 그러니까 고린도 교회에 한 번 더 편지를 쓴 거예요. 왜 썼을까? 왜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두 번째 편지를 썼을까? 이유를 오늘 밝혀주는데 한마디로 말하면 고린도 교회를 위로하기 위해서 쓴 것입니다. 자, 육 절 말씀입니다. 육 절 말씀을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환난 당하는 것도 너희가 위로와 구원을 받게 하려는 것이요 우리가 위로를 받는 것도 너희가 위로를 받게 하려는 것이니 이 위로가 너희 속에 역사하여 우리가 받는 것 같은 고난을 너희도 견디게 하느니라. 우리 중에 위로가 필요하지 않은 사람이 있을까요? 저는 위로 필요 없어요. 저는 위로 안 해줘도 돼요. 저는 썽썽해요. 괜찮아요. 그럴 분 계신가요? 겉으로 볼 때는 좋은 차를 타고 다니고 아주 명품 옷을 입고 있고 뭐 좋은 데 살고 아무 문제 없을 것 같죠. 제가 만났던 어떤 분은 이 광주, 이 광주 안에서 가장 현금을 많이 보유하고 있는 예, 뭐 손가락 안에 드는 부자 중에 한 분이십니다. 제가 그분 집에 심방을 가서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는데요. 여러분, 그 집에도 기도 제목이 있더라고요. 기도 제목이 있더라는 얘기는 그렇게 돈이 많은데도 뭔가 어려움이 있는 거예요. 아픔이 있는 거예요. 눈물이 있는 거예요. 위로가 필요한 가정이더라는 겁니다. 코로나 시대입니다. 학생들은 학생대로 답답하다고 그러고 선생님들은 선생님들대로, 병원에서는 환자대로, 또 의사 선생님들은 의사 선생님대로, 간호사 선생님들은 간호사 선생님들대로 안 힘든 사람이 없습니다. 이때, 이 코로나 때 우리가 서로에게 줄 수 있는 작은 선물이 있다면 저는 그것이 바로 위로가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 위로는 고난을 견디게 해주는 항생제와 같아요. 이 고난을 당한 형제로 하여금 그 고난 속에서 좌절하지 않고 믿음이 무너지지 않도록 붙들어 줄 수 있는 면역제와도 같아요. 그게 위로예요. 그러니 이 위로는 꼭 받아야 되고 꼭 해줘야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위로가 우리가 위로자가 될 수 있을까?
다미안 신부님이 상처를 입은 치유자가 되었을 때 몰로카이 섬에 많은 한센병 형제들이 위로를 받았던, 치유를 받았던 것처럼 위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위로는 입술로 하는 게 아니에요. 말로 하는 게 아닙니다. 위로는 영혼으로, 마음으로 하는 거예요. 그게 어떻게 가능하죠? 바로 내가 먼저 하나님으로부터 위로를 받아야 합니다. 내가 먼저 하나님께 받는 위로가 있어야 내가 그 받는 위로로 누군가를 위로할 수가 있는 거예요. 나는 위로를 받은 적이 없는데 누구를 위로해 줄 수 있겠어요? 지난 한 주간, 이번, 이번 한 주간 여러분 위로받은 적 있어요? 누군가에게? 이번 한 주간 누가 나에게 문자 한 통으로, 아니면 전화로, 아니면 말로, 아니면 뭔가로 나를 위로한 적이, 위로를 받아본 적이 있으세요? 그게 없다면 두 가지예요. 첫째는 여러분 주변에 있는 사람들도 위로를 받아본 적이 없는 거예요. 위로를 받아본 적이 없기 때문에 누구를 위로할 수가 없는 겁니다. 위로는요, 위로를 받은 사람이 위로해 줄 수 있거든요. 근데 서로 아내도 위로를 받지 못했고 남편도 위로를 받지 못했고, 그러니까 서로 또 위로를 못하고 있는 거예요. 그 다음 또 하나, 사실 이게 오늘 제가 정말 드리고 싶은 메시지인데요. 정말 중요한 부분인데요. 우리가 지난주 중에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위로를 받아본 적이 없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누군가를 위로를 해주지 못하는 거예요. 오늘 바울이 이 고린도 교회에 두 번째 편지를 쓰면서 그 편지 서두에다가 하나님을 어떤 하나님으로 이야기하고 있냐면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자, 삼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번 같이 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삼 절입니다. 시작. 찬송하리로다. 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시요 자비의 아버지시요. 그 다음 뭐예요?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며. 바울의 하나님. 어떤 하나님입니까? 바로 위로의 하나님. 모든 위로의 하나님. 모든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나를 위로해 주시는 하나님. 바울은 이 위로의 하나님을 많이 경험한 거예요. 그러니까 본인이 받은 이 위로가 많으니까 이제 누군가를 위로해 줄 수가 있는 것이죠. 사 절 말씀 또 이어서 볼까요? 사 절입니다. 시작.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
자, 순서가 어떻게 돼 있어요? 하나님께 받는 위로가 먼저고요. 하나님께 위로를 먼저 받고 그 다음에 누군가를 위로할 수가 있는 거예요. 위로를 받은 위로자, 상처를 입은 치유자. 그래서 위로를, 위로를 받아본 적이 있어야 누군가를 위로해 줄 수가 있는 거예요. 오늘 메시지의 핵심입니다. 그렇다면 바울은 왜 그렇게 위로를 많이 받았을까요? 바울은 모든 위로를 어떻게 이렇게 받을 수 있었을까요? 예, 어려웠기 때문입니다. 힘들었기 때문에. 고난과 역경과 말할 수 없는 어려움들이 이 바울의 사역 가운데 끊임없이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위로를 더 많이 받는 거예요. 어려우니까. 자, 팔 절, 구 절을 보시면 이 바울이 겪었던 어려움을 잠깐 소개하거든요. 기가 막힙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아시아에서 당한 환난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힘에 겹도록 심한 고난을 당하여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우리는 우리 자신이 마치 뭘 받았다는 거예요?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다. 그렇게 힘들었던 거예요. 그렇게 어려웠던 거예요. 그렇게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바울이 뭘 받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위로를 받았다는 거예요. 바울의 사역은 끊임없는 고난의 연속이었습니다. 바울이 회심할 때부터 유대인들은 바울을 죽이려고 작정을 했죠. 사람들이 바울을 돌에 던지고요. 사람들이 바울을 감옥에 들어가게 하고요. 어떤 유대인들은 내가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먹지도 않겠다, 막 이런 사람들도 나타나고요. 루스드라, 루스드라에서 바울은 돌에 맞아요. 돌에 맞아서 사람들이 죽은 줄로 알고 성 밖에 버려요. 그 정도의 어려움과 고난이 바울에게 있었거든요. 그런데도 바울은 그 살소망이 끊어지는 사형 선고를 받은 것 같은 그 어려움 속에서도 굴하지 않고 사역을 이어가거든요. 편지를 쓰고 교회를 개척하고 하나님의 제자들을 양성하고 어떻게 그럴 수가 있었을까? 그 어려움 중에도 어떻게 그럴 수가 있었을까? 예, 하나님으로부터 위로를 받으니까. 사람으로부터 받은 위로가 아니고 하나님으로부터 끊임없는 위로를 공급받기 때문에 그렇게 돌에 맞아도 능욕을 입어도 살 소망까지 끊어지는 코너에 몰려도 또 다시 또 사역의 장으로 들어가더라는 겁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위로를 따뜻하게 받아본 바울이었기에 오늘 고린도 교회에 편지를 쓸 때 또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받은 위로가 있어서 나도 여러분들을 위로하기를 원합니다. 위로를 받은, 고난 속에서 위로를 받은 바울이 하는 위로였기에 그 위로가 환난 가운데 있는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말할 수 없는 위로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위로의 선순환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이제 고린도 교회 형제들을 위로하죠. 그러면 이제 고린도 교회 형제들이 나를 또 위로하는 거예요. 긍휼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긍휼히 여기는 거, 내가 긍휼을 먼저 받았기 때문에 긍휼히 여기는 게 아닙니다. 마태복음에 보면 팔복이 나오죠. 여러분 순서를 잘 보셔야 되는데요. 마태복음 오 장 칠 절을 보시면, 자, 먼저가 뭐죠? 먼저 긍휼히 여기는 겁니다. 내가 긍휼히 여겼더니 그 다음 뭐예요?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는 겁니다. 이게 긍휼의 성순환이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먼저 긍휼히 여겨줄 수가 있죠? 예, 가로로 생략되어 있겠죠. 내가 하나님께 받는 긍휼로서 내가 하나님께 받는 모든 긍휼의 아버지, 모든 긍휼의 하나님으로부터 긍휼을 받고 내가 그 긍휼로 형제를 긍휼히 여겼더니 이제 그 형제가 또 나를 긍휼히 여기는 긍휼의 선순환이 일어나는 것. 자, 야고보서 오 장 십일 절 말씀, 우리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를 긍휼히 여기셨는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보라, 인내하는 자를 우리가 복되다 하나니 너희가 욥의 인내를 들었고 주께서 주신 결말을 보았거니와 주는 가장 자비로우시고 그리고 긍휼히 여기시는 이시니라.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코로나 시대입니다. 모두가 다 답답하고 힘든 시대입니다. 백신이 필요하죠. 그런데요, 백신보다 시급하게 우리에게 필요한 것, 위로입니다. 위로가 필요해요. 남편 중에 위로가 필요하지 않은 남편이 없어요. 아내 중에 위로가 필요하지 않은 아내가 없어요. 자녀 중에 위로가 필요하지 않은 자녀가 없고요. 목사님들 중에 위로가 필요하지 않은 목사도 없고 위로가 필요하지 않은 성도도 없습니다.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으로서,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백성으로서 우리가 이 세상에 줄 수 있는 메시지, 바로 위로입니다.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이 세상에 위로의 메시지를 줄 수가 있을까요? 예, 먼저 우리가 위로를 받아야 돼요. 하나님으로부터 위로를 받아야 돼요. 그래야 따뜻하게 아내를 위로해 줄 수가 있는 거예요. 내가 위로를 먼저 충분하게 받아야 돼요. 그러면 내 남편을 위로해 줄 수가 있는 여유가 생깁니다. 골방으로 들어가세요. 말씀을 펼치세요. 묵상하세요. 왜? 거기서부터 하나님의 위로가 있어요. 하나님의 위로를 받는 건 추상적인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위로를 받을 수 있는 구체적인 통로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통해 확인하겠습니다. 로마서 십오 장 사 절입니다.
여러분 큰 소리로 읽으세요. 시작. 무엇이든지 전에 기록된 바는 우리의 교훈을 위하여 기록된 것이니 우리로 하여금 인내로 또는 뭐예요? 성경의 위로로 소망을 가지게 함이니라. 성경의 위로. 그러니까 성경에 기록된 이유, 성경을 우리에게 주신 이유, 바로 이 성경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위로를 받으라는 거죠. 모든 위로의 하나님을 말씀에서 경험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위로를 흠뻑 받고 나면 이제 골방에서 나올 때쯤이면 이제는 고린도 교회 형제들을 위로할 수가 있어요. 이제는 내 목자원들을 위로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제는 누가 생각이 날 거예요. 위로해줘야 할 사람. 그럼 그 사람에게 문자를 보내는 거예요. 그 사람에게 편지를 보내는 거예요. 그 사람에게 전화라도 한 통 하는 거예요. 그 사람에게 맛있는 국밥이라도 하나 사주는 거예요. 오늘 이 시대에 가장 필요한 것, 위로. 모든 위로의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위로를 받고 그 위로로 오늘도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따뜻하게 위로해주는 선물 같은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토요일입니다. 주말입니다. 가족들과 같이 있습니다. 내 사랑하는 가족 중에 위로가 필요하지 않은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오 아버지 하나님, 내가 저들을 무슨 말로 무엇으로 위로할 수 있으리요? 오늘 말씀을 통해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받는 위로가 먼저 필요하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오 아버지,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을 흡족하게 주님의 위로를 부어 주시옵시고 그 위로를 받아서 오늘도 내 사랑하는 가족들과 오늘도 내 이웃과 형제들을 위로해주는, 따뜻하게 감싸주는 코로나 시대에, 이 냉랭한 시대에, 이 답답한 시대에 숨 쉴 틈을 허용해주는 그런 복된 위로받는 위로자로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당신이 지쳐서 기도할 수 없고 눈물이 빗물처럼 흘러내릴 때 주님은 아시네. 당신의 약함을 사랑으로 돌봐주시네.
누군가 널 위하여 누군가 기도하네. 내가 홀로 외로워서 마음이 무너질 때 누군가 널 위해 기도하네.
당신이 외로이 홀로 남았을 때 당신은 누구에게 위로를 얻나?
주님은 아시네 당신의 마음을 그대 홀로 잊지 못함을. 조용히 그대 위해 누군가 기도하네. 내가 홀로 외로워서 마음이 무너질.